자, 곡선 위의 점 영, 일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이 점은 곡선 위에 있는 점이죠. 자, 점을 알려줬을 때 두 가지가 있어. 곡선 위의 점일 수도 있고 외부의 점일 수도 있어. 두 개 푸는 방법이 달랐어요. 곡선 위의 점은 우리가 접선의 방정식 구할 때 한 점이랑 기울기 알고 있어야 하는데 이 한 점이 바로 요 점인 거야. 이제 기울기만 구해주면 되는 상황인 건데, 자, 외부의 점이 하나가 주어져 있어. 그러면 우리가 한 점과 기울기를 다 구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이 한 점이랑 이 외부의 한 점은 다른 점인 거지. 그래서 어, 이 한 점, 그러니까 그 접점, 접점이라고 하자. 접점이, 접점인 점을 F, A, 에프에이라고 잡고 식을 쓰는 거예요. A, 에프에이라고 잡고 그다음 기울기는 당연히 F'에이겠죠. 도함수 구하고 x좌표를 대입했으니까. 그러면 y 빼기 에프에이는 F'a, x-a 이렇게 될 거고, 자, 그 이후에 외부의 한 점을 대입해요. 어디다가 대입해? 여기랑 여기에 대입해. 그러면 a 값이 나온다는 거야. 그럼 a 값 구해주면 다시 한 점과 기울기 값 알게 되니까 여기 넣어만 주면 완성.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죠. 아무튼 근데 여기 칠 번 문제는 곡선 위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에요. 근데 곡선이 좀 특이하다. 우리가 알고 있던 y는 뭐 이엑스제곱 더하기 이런 곡선이 아니라 우리 이렇게 생긴 식을 뭐라고 했어? 지난 시간, 그 지난 중간고사 때 범위였었는데 이런 거 우리 음함수라고 하기로 했거든요. 음함수. 기억해주세요. 음함수. 이걸 양함수라고 하는 거고, 음함수에서 음함수의 미분을 해야겠죠. 왜 미분을 해? 기울기 구하려고. 기울기. 한 점은 나와 있잖아. 곡선 위의 점이라 했으니까 얘는 그 접점인 거예요. 접점. 요거 한 점, 접점. 이제 남은 거는 기울기만 구하면 되는 건데 기울기 구하려면 도함수부터 구하라고 했었지. 그래서 도함수 구할 거예요. 자, 도함수 구해보면, 자, 이걸 전부 다 x에 대해 미분할 거야. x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다 x에 대해 미분하는 거예요. 그럼 이엑스 더하기, 자, 이거 무슨 미분이야? y는 지금 x에 대한 식으로 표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는 곱, 곱함, 그러니까 뭐라고 하지 이걸? 아, 곱의 미분법이에요. 곱의 미분법.
그래서 자, x 먼저 미분해주면 이와이 더하기 뒤에 거 미분해주면 이엑스 하되 y를 미분했으니까 dy dx 표시해줘야겠죠. Y도 지금 x에 대한 함수이기 때문에 어, y 미분해주면 일이고 일단 그 뒤에 y를 x에 대해 미분했다는 그 값을 dy dx로 써주는 거예요. 이거 기억나죠? 뒤에는 y 세제곱, y도 결국 합성함수인 거야. x에 대한 식이니까. 그래서 y 삼 와이 제곱 곱하기 dy dx 빼먹지 말고 dy dx 해주고 영은 미분하면 영, 아, 일은 미분하면 영, 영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런데 이 위에 점 영 콤마 일이래요. 영 콤마 일을 대입만 해주세요. x자리에 영, y자리에 일 대입해주면 지금 이게 도함수잖아. 도함수인데 이 값 대입해주면 이제 실제 함수가 나오겠죠? dy dx라는 실제 도함수가. 그럼 대입해주자. 영 더하기 이 더하기 이건 영이고 삼 곱하기 dy dx는 영. 그러면 삼 곱하기 dy dx는 얘 지금 넘겨준 거예요. 여기로 이 dy dx는 삼분의 이. 삼분의 이가 바로 기울기인 거지. 도함수가 삼분의 이라 했으니까 이게 기울기인 거야. 그죠? 그럼 기울기는 구해줬어. 자, 한 점도 나와 있어. 그럼 바로 구할 수 있겠다. Y 빼기 일은 삼분의 이 x 마이너스 영, y는 삼분의 이 x 더하기 일 이렇게 구할 수 있어요. 뭐 크게 어렵진 않죠? 네, 여기까지 바로 갑시다. 아, 여기부터는 이제 수업에서 할 거라서 여기까지만 하면 되겠다. 자, 그래서 쌤이 방금 요 두 문제 설명한 거 그리고 이전 영상에서 이거 설명한 거까지 세 개를 꼭 기억해주고, 우리 접선의 방정식은 그나마 제일 쉬운 파트이기 때문에 정말 연습 많이 해줘야 돼요. 안 어렵거든? 딱 세 가지 경우잖아. 그죠? 한 점이 주어지거나 기울기가 먼저 주어지거나 외부의 점이 주어졌을 때 각각 어떻게 풀어낼 수 있는지, 플러스 매개 변수 또는 음함수의 경우에도 우리가 미분법을 배웠기 때문에 충분히 풀 수 있다. 그래서 삼 단원에 있는 여러 가지 미분법의 공식들을 완벽히 숙지를 해줘야 돼요. 다음에 간단하게 복습하면 공통인 접선은 뭐가 똑같아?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나. 한 점에서 접해. 그럼 이때는 이 특정한 접점에서 그은 접선의 기울기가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 함수가 에프엑스고 이 함수가 지엑스 함수라고 한다면, 그리고 이 접점 좌표가 a, 에프에이라고 한다면 일 번 에프아이에이랑 지에이랑 같아요. 왜? 기울기가 똑같으니까. 이 점에서 이 점에서 그은 기울기가 똑같으니까 에프아이에이랑 지에이랑 똑같아요. 두 번째는 동일한 점을 똑같이 지나기 때문에 에프에이랑 지에이랑 똑같다는 거야. 이 두 가지를 꼭, 이 두 가지만 활용하면 이 문제는 바로 풀려요. 그래서 어, 공통인 접선은 이러한 특징을 가지고 만약에 수직이래. 그 두 개의 접선이 수직이래요. 자, 수직인 접, 수직인 기울기는 예를 들어 첫 번째 기울기가 에프아이에이예요. 두 번째 기울기가 지에이예요. 두 개 곱했을 때 마이너스 일이 나와야 돼. 이러면 이 두 기울기는 수직인 관계예요. 예를 들어 한 기울기가 이래요. 그럼 그리고 다른 기울기가 수직이래. 그럼 다른 기울기는 얼마예요? 얼마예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했을 때 마이너스 일이 나와야 하니까. 그러니까 수직인 관계도 기억을 잘 해주세요. 꼭 복습하고 꼭 여러 번 풀어서 완벽하게 풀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여기까지 영상 끊고 우리 목요일에 만날게요. 이 영상 보는 그 시간은 쌤이 좀 늦게 보내준 것도 있으니까 토요일까지 보고 완벽히 풀어서 오는 걸로. 알겠죠? 네, 고생했습니다.